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요번에 할 요리는요, 여름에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알배추 백김치입니다. 알배추는요, 일반 배추보다요 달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작고 야무집니다. 그래서 백김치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알배추는요 5폭입니다. 지금은요 이렇게 다 다듬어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르기만 하면 됩니다. 반질 자르고요, 한 폭만 이렇게 자르고 알이 이렇게 꽉꽉 찼습니다. 다 잘랐고요. 이제 천일염으로 간을 하겠습니다. 천일염을요 이렇게 녹여 갖고 하면은 빨리 절여집니다. 맥주컵 한 컵을 넣고요, 이렇게 젓어주세요. 이렇게 물을 적셔주세요. 너무 꽉꽉 찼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 물을 좀 넣어줘야 됩니다. 천일염을요, 한 컵은 이 물에 탔고요. 자, 한 컵은 이제 세세히 넣어가지고요 간을 할 겁니다. 세에다가요 이렇게 한번 넣고, 한번 두 번 넣고, 위에다 이렇게 한번 넣고. 자, 작은 건 한 번만 넣어도 됩니다. 이제 남은 소금을 위에다 이렇게 뿌려주세요. 자, 몇 시간 되면 절여지는지요 알려드리겠습니다. 알배추가요 현재 한 4시간 걸렸습니다. 아주 적당히 잘 절여졌습니다. 자, 깨끗이 씻어서요 받쳐놓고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. 백김치에 들어갈 시원한 야채입니다. 깔끔하게 갈아가지고요 국물만 넣을 겁니다. 이 밥은 죽 대신 넣는 겁니다. 그럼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무 200g, 배 200g, 양파 200g, 마늘 100g, 생강 1큰술, 밥이 종이컵으로 1컵 들어갑니다. 멸치 육수물입니다. 멸치, 새우, 야채 등이요. 영양가 맞는 거는 다 넣어가지고 끓인 겁니다. 국물을 시원하게 위해서요. 육수물을 부었습니다. 맥주컵으로요. 2컵 들어갔습니다. 사이다인데요. 국물김치에 톡 쏘고 시원하라고 넣는 겁니다. 이것도 맥주컵으로 2컵 넣습니다. 육수물하고요. 사이다하고 합해서 1리터 들어갔습니다. 자, 시끄러우니까요. 갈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갈아가지고요. 이제 준비했습니다. 체에 받칠 겁니다. 육수물하고요. 사이다하고 합해서 1리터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 물은요. 2리터입니다. 예, 국물 잡을 때 총 합해서 3리터를 잡았습니다. 생수 2리터를 넣고요. 이렇게 걸렀습니다. 이 물은요, 마늘 수분 뺀 물이거든요. 설탕, 소금하고 들어갔기 때문에요. 이걸 넣으면 간이 딱 맞습니다. 없으신 분은요, 설탕하고 소금하고 같이 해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. 맥주컵으로요, 한 컵 들어갑니다. 자, 국물은 다 잡아놓고요. 이제 야채 손질하겠습니다. 알배추 백김치 들어갈 야채입니다. 이건 실파고요. 실파 100g, 당근 200g, 파프리카 작은 거 빨간 거 하나, 작은 거 노란 거 2개, 홍고추 4개, 청양고추 10개가 들어갑니다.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파프리카도 이렇게 잘게 썰었고요. 청양고추는요, 반을 갈라 가지고 씨를 다 제거했습니다. 홍고추하고 그래가지고 채 썰듯이 길게 길게 잘랐습니다. 그 다음에는요, 야채를 붓고 까나리 액젓을요, 종이컵으로 한 컵을 붓겠습니다. 알배추 속에다가요 넣을 겁니다. 통깨를 한 2큰술만 넣어주세요. 자, 그러면요, 알배추 백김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꼬치씨를요, 종이컵 한 컵을 이렇게 팩에다 넣어가지고요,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했습니다. 이거를 밑에다, 제일 밑에다 깔고 하겠습니다. 국물이요, 칼칼하고 얼큰하고 좋습니다. 이렇게 밑에다 놓으면 됩니다. 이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 번씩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
알배추라서요, 이렇게 짧아요. 그냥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길게 길게 담겠습니다. 이 배추가요, 원래는 쌈 싸먹는 배추입니다. 그냥 배추보다요, 당도도 좋고 맛도 더 좋습니다. 일반 배추보다요, 좀 비쌉니다. 한 번은 엎어놓고요, 한 번은 뒤집어 놓고 그러면 좋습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아까 국물 만드는 국물을요, 이렇게 부어주세요. 하루 익히면은요, 다 먹을 때까지 너무 쉬어지니까요, 딱 12시간만 놔놨다가요, 냉장고 바로 넣으시고요, 드시면 됩니다. 또 하루 지나면 너무 익어가지고요, 나중에는 많이 쉬어집니다. 그러니까요, 12시간 돼가지고요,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현재 12시간 됐거든요. 12시간 돼가지고요, 지금 적당히 익었습니다. 이대로 이제 냉장고 여시고요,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미리 여놔야지, 안 그러면 먹을 때까지 너무 시거든요. 자, 백김치가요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시원하게 담아가지고요, 매운고추 못 드시는 분들은요, 이렇게 담아가지고 김치처럼 먹어도 되고요, 또 고기 드실 때 쌈 먹어도 좋고요, 여러모로 좋습니다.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